육 장 환생의 명약을 드리리다. 살아있는 걸 살리는 건 의원이 하는 일이고 죽은 걸 살리는 건 사기꾼이나 도인이나 신이라 불리는 자들이나 하는 짓이지요. 그런데 황오줌, 이 양반이 닭을 살렸다고 떠들고 다녔답니다. 그리고 마을은 그걸 또 믿기 시작했습니다. 최씨네 닭장 앞 닭 한 마리가 죽어있는 걸 본 최씨 아재가 탄식을 금치 못한다.
아이고야, 이놈이 며칠을 기운 없이 비틀거리더니 오늘 아침엔 꽤 캐불었네. 오늘 닭죽이나 끓여야지.
지나가다 이걸 본 황오줌 한마디 거둔다. 어르신, 그거 아직 살아있을지도 모릅디다.
최씨아재 놀라며 반문한다. 이놈이 눈 감고 다리 뻗었는데 뭘 살아있단 거요.
혹시 모르죠. 기가 막힌 순간 기적처럼 되살아날지도. 이거 보세요. 제가 만든 혼백단이라 하는 건데 귀신도 한번 돌아보다 간다는 영약이요. 황오줌 가지고 있던 약을 닭 입에 약 몇 방울 떨군다.
사람들 별일이네 하면서 구경하고 있던 중 아무 일 없다가 잠시 후 닭이 파닥 날개를 퍼덕이더니 움직이는 거 아니겠습니까? 일제히 장터가 순식간에 난리가 났습니다.
오메, 닭이 살아났다.
황약국이 귀신도 살린단다.
그럼 우리 고양이도 살릴 수 있나요?
아니요, 그건 어제 뼈만 남았어. 황오줌 당황하며 이게 진짜로 댕겨? 내가 만든 건 그냥 기운 보충제였는데.
이튿날 사람들이 줄줄이 줄 서기 시작합니다.
시름시름 앓는 우리 시아버지한테도 주세요.
아내가 요새 눈빛이 흐려요. 혼백단 가능합니까?
내가 죽기 직전인데 미리 먹어둘까?
황오줌 좋으면서 속으로 연신 식은땀을 흘린다. 에라이, 이러다 진짜 의원 불러올 판이네.
매월향 다정하게 한마디 건넨다. 거 봐요. 뻥도 한두 번 치다 보면 믿는 사람이 생긴다니까요.
그날 밤 황오줌 주막 마당에서 약병을 바라보며 혼잣말한다. 황오줌, 나도 모르겠어. 이 약이 진짜 뭐가 들어있길래 이래대냐. 그냥 사람들은 기적을 원하고 나는 그 기적에 눌려가고 있는 건지도.
닭이 살아난 날부터 정수동 장터에선 환생약이 유행했고 황오줌은 반신반의한 기적의 사나이가 되었답니다. 진짜로 믿은 사람도 있고 그냥 재미로 믿은 사람도 있고 아무도 믿지 않았던 사람 중엔 결국 제일 먼저 사간 이도 있었다지요.